할렐루야. 여기는 광화문 동아일보사 앞에 애국 집회 현장입니다. 북괴 정권과 손잡는 문정권 퇴진하라. 박근혜 대통령 즉각 석방하라.
아니,
북한 동포 공개 처형하는 김정은 사살하고 멸공 통일하자. 할렐루야. 북한과 손잡는 문정부 퇴진하라. 구속영장 결세반대. 박근혜 대통령 즉각 석방하라. 할렐루야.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으로 명하노니 북한 동포 공개 처형하는 살인마 김정은 사살하고 멸공 통일하자. 대한민국 만세. 박근혜 대통령 만세. 멸공 통일 만세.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 신이라. 할렐루야. 아멘.
석방하고 문재인 정권 퇴진하라.